안녕하세요. 데이터로 부동산을 분석해주는 부동산 과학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가장 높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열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개하는 아파트 열 곳들은 전부 고점 대비 하락률 평균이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 선정한 아파트들의 경우 거래 유형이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들이며 최고가가 오억 이상인 아파트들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. 먼저 십 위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협성휴포레 아파트입니다. 월성협성휴포레 아파트는 세대수가 구백구십육 세대 열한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최고층이 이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의 이십팔 평형의 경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오억 육천사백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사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다음은 구 위입니다. 구 위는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. 대구 센트럴자이 아파트의 경우 세대수가 천오 세대 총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 입주를 하였으며 최고층이 삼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. 대구 삼 호선 달성공원역이 도보 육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길 건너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대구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삼십일 평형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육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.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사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달서구 율천동에 위치한 대구월배 이 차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는 이천백삼십사 세대 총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최고층 이십구 층입니다. 대구 일 호선 대곡역이 도보 십사 분 거리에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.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아파트의 삼십사 평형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최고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삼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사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. 다음은 칠 위입니다. 칠 위는 달성군 옥포 교양리에 위치한 옥포대성베르 일 사단지 아파트입니다. 옥포대성베르 일 사단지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천육십칠 세대 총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의 삼십사 평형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오억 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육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삼정브리티시용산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는 칠백육십칠 세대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최고층이 삼십사 층인 아파트입니다. 대구 이 호선 죽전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삼정브리티시용산 아파트의 삼십오 평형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최고가 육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삼억 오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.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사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. 다음은 오 위입니다. 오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이안 동대구 아파트입니다. 이안 동대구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총 구백삼십일 세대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대구 일 호선 신천역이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이안 동대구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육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삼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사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는 칠백사십오 세대 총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입주를 하였으며 최고층 이십구 층입니다. 수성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의 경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구억 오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 구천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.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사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. 다음은 삼 위입니다. 삼 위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우방타운 일 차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는 세대수가 천이백이십사 세대 열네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에 입주를 한 아파트로 올해로 이십칠 년차 아파트입니다. 대구 이 호선 담티역이 도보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만촌 우방타운 일 차 아파트의 삼십사 평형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최고가 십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오억 천삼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고점 대비 하락률은 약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. 월성 삼성 래미안 아파트는 이천육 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로 세대수가 칠백육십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. 대구 일 호선 월배역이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단지 옆에 중학교가 있습니다. 해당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오억 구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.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마지막 일 위입니다. 일 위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입니다. 해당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칠백칠십사 세대 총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대구 이 호선 담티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해당 아파트의 이십구 평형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에 십삼억 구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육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광역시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실거래가 기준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 열 곳을 살펴보았습니다. 부동산 하락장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지금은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부동산 과학자와 함께 부동산 투자와 내 집 마련을 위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.